자, 그래, 아무튼 이제 그래 공지를 한번 봅시다. 공지를. 거울굴절철도 공지죠. 자, 공지. 자, 뭐야, 안 떠? 음? 뭐야, 왜 안 떠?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어. 됐네, 떴다. 자, 아무튼 공지는 이제 신규 콘텐츠 거울굴절철도 7월 4일이죠. 거울굴절철도 4호선이고요. 신규 미니스토리는 저희가 이제 또 개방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주역이 6-48 클리어 시 이제 미니스토리가 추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울굴절철도 3호선도 이제 운영이 종료한다고 된다고 합니다. 종료는 별도 우편은 제공되지 않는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받아놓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거울굴절철도 3호선 보상은 미리미리 출령을 해달라, 이런 거고요. 이거는 자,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버그 수정 및 개선사항. 시간 유예를 보유한 대상이 턴 시작 시점에 받는 피해가 저장된 피해량이 표시되는 현상, 표시되지 않는 현상 수정, 실제 데미지는 저장되어 반영되고 있습니다. 시간 유예 효과 부여 시 관련 사운드 출력하도록 개선. 피커드와 잘살잡이 히스클리프의 수비 스킬, 수비 스킬, 대각기 스킬 효과 적용 방식 및 일부 텍스트 수정. 강조된 키워드에 맞게 스킬 효과로 방어 레벨 증가하는 대신 방어 레벨 증가 버프를 획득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전투 시작 시 자신의 호흡만큼 방어 레벨 증가해서 이제 방어 레벨 호흡만큼 방어 레벨 증가를 얻음 이걸로 이제 바뀐다고 해요. 그냥 텍스트 표기만 바뀐다는 거죠. 이게 적용 방식도 바뀌고 살짝 크게 바뀌는 거 없을 거예요. 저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 다음에 이제 중지 작은 아우 메리소 스킬 2 의리사절 두 번째 코인 효과로 부여하는 효과 오류 수정. 기존에 이제 공격 레벨 감소 2를 부여하고 있었고 있었는데 변경되는데 이제 텍스트에 맞게 출혈 1 부여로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뭐야, 공격 레벨 감소를 부여되고 있었구나. 오히려 더 아닌가? 아, 피한기 때문에 안 되나? 피한기 때문에 저거 안 맞을 수도 있겠네. 그리고 이제 29 유료지 및 요수 전투 패시브 발동 조건 설명 상세화. 이제 좀 더 설명을 상세하게 했는데, 기존 이제 아군의 공격으로 흩어진 상태가 된 적을 스킬 1로 공격하면서 변경해서 이제 자신을 제외한 아군의 공격으로 흩어진 상태가 된 적을 스킬 1로 공격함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테마표 명칭 오탈자도 수정이 돼가지고 올가매는 세격이 이제 올가매는 세격으로 바뀐다고 하고요. 특정 상황에서 금기 우두머리 메리소 사망 시 스킬 슬롯에 한 개 추가되어 표시되는 현상 수정. 시간 살인 시간 테마표 관련 예고 기프트가 이제 예고 기프트 기록지에 나타나도록 개선. 한국어 버전에서 이제 티사 2등급 징수직 직원 로자 대사 지정이사 자 저녁 인사 보이스 마차가 이제 보이스 맞춰 텍스트 일부 수정이 됐고요. 특정 상황에서 전투 전 아군의 상세 정보 열람 시 UI 리소스 출력에 오류가 발생하는 현상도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적 상세 정보 도감보기 기능 열람 중 특정 상황에서 도감보기 창을 열었다가 닫으려고 할 때 UI 창이 닫히지 않는 현상을 수정하고요. 일본어 버전에서 거울굴절철도 3호선에서 획득하는 장식 배너, 티켓 꾸미기 획득 조건 톡스키에 되네. 획득 조건 텍스트 오탈자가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최적화가 된다고 하네요. 에고 전투 중 메모리 사용량 축소, 에고 각성 또는 침식으로 인해 외형이 변경되는 경우 필요한 경우에만 외형을 생성하는 기능으로 방식으로 변경. 야, 모바일 기기 기준 약 200MB 감소한다고 하고요. 물론 이제 편성에 따라 상이하다고 하는데 전투 스테이지랑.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투하면서 등장하지 않는 리소스 메모리 할당 해제. 메모리 모바일 기기 기준 약 20MB 감소. 메모리 최소 사용 한데 지속적인 컨텐츠 업데이트 및 연출 다양화로 인해 메모리 사용량이 증가함에 따라 이번 업데이트와 함께 모바일 기기에서의 메모리 최소 사양이 다음과 같이 변경되고 고지드립니다. 기존인 3에서 이제 4로 바뀐다고 합니다. 자, 이거 최소 사양 이하의 기기로 거울굴절철도 4호선 전투 진행 시 이 메모리 부족으로 인해 게임이 강제 종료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점을 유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최소 권장 사양은 개인 개발 사양에 따라 추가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7월 4일 업데이트 후 발생 예정 이슈는 운전석에서 7월 4일 업데이트 이후 추가되는 미니스토리 관련 개방 조건 오류. 운전석에서 해당 미니스토리를 열람하기 위해서는 6.5, 15, 6.5-15 스테이지 클리어해야 합니다. 상영관에서는 미니스토리 개방 조건 6-48 스테이지 <clears throat> 스테이지 클리어를 만족하면 언제든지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울굴절 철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 4일 거울굴절 철도 주요 기사 6-48 클리어 시 개방이 되고요. 이벤트 간단하네. 이거는 이제 4호선 총 4개의 구간을 구성되고 전투 스테이지가 등장하고 거울굴절 철도 진행 상황에 따라서 분실물 보관소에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최종 스테이지 클리어 시점에서 특정 조건을 만족할 경우 특별 장식 배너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거울굴절 철도 4호선 운행기간은 거울굴절 철도 5호선 등장과 함께 종료됩니다. 3호선 보상은 마찬가지로 그건 이미 나왔죠. 자, 진행 방식 권 2비년 3구용이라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그러니까 1차 여기서 수식하고 2차 또 중간에 수식하고 여기 섹션 역 중간중간 역 있잖아요. 그 뭐 묶여있지 않는 곳에서 이제 쉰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쉬고 여기 이렇게 가고요. 그 중간에 안 쉬나 보네. 그 다음 다시 역 4는 자, 본 이미지 참고용이면 아, 이건 말있구나. 자, 여기 이건 이미 나왔고요. 운행기간 내에 <clears throat> 운행기간 내에 재하 소모 없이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운행기간은 거울굴절 철도 4, 5가 등장, 이건 말했고요. 이걸 받고, 그리고 이제 분실보관소에서 자, 분실물 보관소에서 모듈을 최소 1회 소모하여 거울굴절철도 보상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입장 시 관리자님이 보유한 인격과 에고를 선택하여 편성합니다. 입장한 이후에도 비선행된 레벨업이나 동기화 환상 예상이 해당 편성이 반영됩니다. 그 입장 권장 사양은 그 4호선의 입장 시 권장 사양은 인격 동기화 4단계와 레벨 45, 예고 환상에서 4단계입니다. 거울굴절 철도는 매우 어려운 난이도의 콘텐츠이고요. 그러니까 엔드 콘텐츠니까 되도록이면 입성 조건을 맞춘 이후에 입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그 이하도 깰 수는 몸을 졸라게 비틀면 깰 수는 있다. 네, 저는 몸을 졸라게 비틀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4호선은 이제 4개의 구간으로 4개의 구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구간은 2개 이상의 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구간 사이에 휴게역이 있습니다. 구간 클리어 시 clear turn이 기록됩니다. 이와 함께 제1구간으로부터 현재 구간까지 각 구간별 clear turn이 모두 합해진 누적 턴이 기록됩니다. 해당 구간을 클리어했을 때 이거는 다 맞죠? 이거는 그전이랑 똑같아요. 이거는. 자, 이것들은 이제 그전이랑 똑같다. 그전이랑 똑같고, 이제 휴게역에서의 편성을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다. 이것도 그대로고요. 이 3호선 때, 3호선 그냥 비슷하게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세일즈 진행 과정에서 이것도 3호선이랑 동일하고, 자, 이것도 이제 3호선이랑 동일하죠. 첫 번째 웨이브부터 다시 진행해야 하므로 이것들도 3호선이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편성 순서 효과 새로운 게 추가가 되죠. 자, 새로운 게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 새로운 게 추가가 되는데, 4호선에서는 관리자님이 지정한 편성 순서에 따라 인격들이 특별한 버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대기 인원에서는 시작 정신력 버프가 추가로 적용됩니다. 빼기 코인을 사용하는 인격의 경우에는 시작 정신력 버프가 음수값으로 적용됩니다. 보면 이제 대충 플러스 10, 플러스 20 이렇게 적용이 되네요. 플러스 30 이렇게. 그리고 또 인격 레벨 플러스 2, 방어 레벨 플러스 2, 공격 레벨 플러스 2 이렇게 편성할 때 이제 편성 효과가 이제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편성 효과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4호선 이게 이제 편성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라 이거네요. 4호선에서는 아군 인격이 전투 중 사망하면 사망한 인격이 보유한 기본 공격 스킬과 동일한 속성의 예고 자원을 각 스킬을 수량만큼 얻게 됩니다. 편성 순서에 따라 적용된 버프 효과와 <clears throat> 적용된 버프 효과와 아군 사망 시 예고 자원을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전투 시작 시 인격에 부여된 버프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4호선 연속 전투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연속 전투에서는 출격 인원이 사망했을 때 대기 인원이 설정한 순서에 따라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6명의 출격 인원과 6명의 대기 인원을 전부 설정하여야 전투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출격 인원이 사망했을 때 대기 인원이 설정한 순서에 따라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대기 인원이 출격 인원으로 전환되면 적용 중인 서포트 패시브가 전투 패시브로 변경됩니다. 출격 인원이 사망한 경우 적용 중인 전투 패시브가 서포트 패시브로 변경됩니다. 여기 이거 어느 날 초상이 있고, 자, 와씨, N사 전부네. N사 파지구나. 이번 적은 N사 파지였군. 오호, N사 파지군. 자, 그리고 4호선에 등장하는 일부 적들에게도 편성 순서가 적용됩니다. 오호, 이제 이거 똑같이 생겼다 그거 걔네들이겠죠. 이거는 닮았다 하는 거. N사네요. N사 파티네. 탱커, 딜러, 딜러, 이게 딜퍼터, 서포터에 좀 더 가까운 딜퍼터, 서포터, 딜러, 딜러, 딜러. N사 파티네. 오호, N사군요. 전투 진행 방식은 뭐 똑같이 집중 전투가 적용이 되고 진행되고, 전투 동안 인격이 집중 전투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전투 동안 인격의 굳은 의지 버프가 적용되어 아군 인격이 사망하더라도 정신력이 감소하지 않습니다. 자, 이걸로 이제 정신력이 감소하지 않는다가 확정이 됐고, 감소하지 않는다는 것이 확인됐으니까 죽여도 된다 그거네. 일부러 죽이는 식의 플레이도 상관없다 이거겠네요. 이거는 굳이 회복을 안 시켜도 된다 이건 의미겠고요. 근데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이제 죽이냐 아니냐를 결정할 수 있겠네요. 전략 따라서. 아무튼 전략 따라서 간다. 어느 날 초상 이거는 뭐 적용하죠. 스토리 던전 그리고 4호선. 근데 이거는 이제 스토리 던전은 잘 없을 것 같은데. 솔직히 이번 소리에서 걔네들이 안 나왔잖아요. 환상체들은. 서울 대상에서 전전이 없었구나. 던전이. 그나마 있다면 최종? 와일드헌터, 디틀림 걔네들 정도 있겠다. 디틀림, 그 적들. 던전이 아니고 그냥 적들이 있으니까 관찰당에 있는 애들. 걔네들이랑 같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무튼 이제 피해량 증가 효과도 적용되지 않는다. 4호선에서는 최종 재도전 하거나 포기해도 이거는 이제 전부 다 3호선이랑 똑같아요. 스테이지 정보도 마찬가지로 3호선이랑 동일하다. 3호선이랑 동일하다. 자, 그 다음에 보상 획득 이것도 3호선이 동일하고요. 거울굴절철도 4호선 테마의 명함 장식이 있고요. 3호선 인격 출연 취술 티켓도 나온다 고 합니다. 배너 획득 조건을 획득할 자격을 할 수 있다. 보면은 100턴 이하네요. 자, 대충 100턴 이하다. 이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고, 기록도 뭐 3호선이랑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메모장을 켜봅시다. 자, 메모장. 메모장, 메모장, 나의 보는 것은 메모장. 라라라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자, 메모장을 켜서 이제 정리를 살짝 해보자면은요. 자, 정리해보자면 이번 거글철에서 그래서 편성에 따라 버프가 결정이 된다. 자, 플러스 이제 인격이 죽으면 에비 연원이 채워주고 동시에 인격이 죽어도 정신력이 까이지 않는다. 까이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 또 뭐가 있는데. 아, 그래. 이번 적들은 아마 검계랑 엔사 파티가 따로 나오랑 싸우는 걸 수도 있다. 또 있다. 그거 같다. 이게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엔사 파티거든요. 저게 엔사 파티. 근데 또 검계도 있어가지고 검계 파티랑 엔사 파티 둘 다 싸우는 것 같아요. 6조 6천 골단이야? 설마 그 합치면은 6천 골단! 그거 당하지 않겠죠? 6천 골단. 그러면은 이제 바로 메두소부터 조져가지고, 메두소랑 돈키호테 먼저 조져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조합해가지고 끝내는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 엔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집중 전투니까 나름 괜찮은 게, 메르소, 메르소 도발지가 어떻게 적용이 되냐에 따라서 그 몇몇이 일부러 개만 때려야 강제적으로 개만 때리게 되는 도발지가 그런 식으로 적용이 된다. 그런 게 아닌 이상, 그냥 어지간하면 이제 무조건 싱크를 먼저 주업해서 죽이고 시작할 것 같거든요. 싱크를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겐사할 때 딜 더 세지는, 아, 걔는 그거 합이 좀 약하구나, 그 로자는. 자, 적당히 로자 일단은 로자만 막아주고 나머지는 적당히 맞아주면서 듀스 먼저 조지고 창격이 약점이니까 엔사가 아마 창격, 잠깐만, 엔사가 뭐에 약했냐? 엔사가, 자, 엔사. 나중에 메두소는 타격에 약했었거든요. 참격이고, 파우스트 참격. 그리고 게니스가 타격이고, 로자는 타격이었나? 아, 맞네. 타격이네. 그다음 메두소도 타격이었고, 동키는 타격. 그러면 참, 참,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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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격이 4명, 타격이 4명에 참격이 2명이니까, 그러면 아마 대충 타격 메인 딜러, 타격을 이제 가격으로 써도 볼 수 있는 그런 걔랑 한 명 걔를 섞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적절한 창격 딜러 한두 명 정도 섞여 넣으면 되겠네요. 아마 빠르게 죽여야 되니까, 왜 무난한 창격 딜러는 결국 충전말가 없던데. <laughs> 생각해보면. 충전이 아니면은 검계 파티 짜거나, 근데 검계 파티는 또 타격이 없어가지고, 아마 타격, 진동덱, 어차피 그리고 진동덱을 굴리기로 했으니까. 아, 웨이스도 있구나. 웨이스 창격이니까, 그러면은 거기서 쓴다 치면은, 이제 걔네 셋을, 일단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명에 네 명, 이렇게 네 명은 고정해두고, 그 상태에서 이제 안정적이게 가기 전에, 가기보다는 이제 극딜로 찍어 눌려야 되니까, 창격 딜 좀 더 넣을 수 있는 웨이스, 그리고 딜 좀 더 보충해 줄 수 있는 유스 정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물론 이제 돌아봐야지 알 것 같은데,